배고파. 안녕.
빠윙.
너 찍어줄까?
그래.
너 나와도 상관없어?
섹시하게 좀 지어줘 대신.
운전하는 모습 잘 봤습니다.
지금 달리고 있는 도로는 자유로입니다. 자유를 찾아 떠나는 두 청.
어, 이 승차감이 왜 이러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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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블록버스터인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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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
칭따오입니다. 그리고 칭따오랑 가장 잘 어울리는 안주인 제가 고른 오징어 땅콩.
아, 너네 너 무섭다. 너 되게 욕심이 좀 있구나.
근데 나 흑역사 아니야?
응?
흑역사 되는 거 아니야? 여러분들은 이 칭따오의 유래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? 이 칭따오는 바야흐로 오십 년 전 칭따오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한 기념으로 직접 제조해서 만든 맥주를 칭따오라고 합니다.
<laughs> 아니 기다려. 여기 여기. <laughs> 저기 천구백삼이라고 적혀있는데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.
이러면 내 얼굴이 안 나와. 이거 어떡할 거야?
그게 감성이야.
감성이야? 봐봐. 이렇게 있어봐. 내 얼굴이 안 나와.
좀 낮춰.
깔끔하니까 괜찮네. 아, 강 사장, 나 너무 잘 먹었어, 고기국수. 내가, 내가 구백 원만 보내주면 되나?
오늘 오 사장이 쏘기로 한 거 아니었나? 오 사장이 구만 원을 보내주면 돼, 정확하게.
아, 구만 원이 없는데 어떡하지?
주식을 팔아야지.
나 주식 안 하는데.
자식이랑 마누라 빼고 다 바꾸라.
닥쳐 이 병신 새끼야.
오늘 우리 세차서 할 거거든?
아, 우리 오늘 세차해?
자동차, 자동차 한번 돌릴 거거든?
자동 세차?
그거 그 유튜브 중심의 세계로 한 거야. 똥차를 뭐하러 세차를 해?
어머님이 주신 거잖아. 어머니 주신 건 똥차라고 하니 너는?
고읍데터 방면 좌회전입니다.
아니 이게 뭐야? 물 다 어디 갔어?
내 물!
이게 뭐야? 어? 아니 물 어디 갔어 물? 어? 이게 뭐야? <laughs> 아이 왜, 왜 울어? 오 맛있겠다.
초콜릿 냄새 막 나는데?
아니네.
아니네.
속았다.
낚였다.
응? 응, 이따 먹을게. 아, 안 돼!